트루퍼? 고철에 불과해.
내봤어 내봤어. 동탄 치매 노인 먹었다고 뒤져 십년아. 해리. 이게 진짜 암살이 아닌가. 굉장히 날카로운 스팅어가 굉장히 날카로운 그 저격의 만남.
날 믿고 싸워도 돼.
오, 에? 동탄 치매 노인이 먹은 것 같은데?
멋있었어.
뭐들 날먹을 하려고 있어. 지금 이미 보고 들어갔어. 라이언 저 새끼 지금 개피라고. 그냥 인간 구실 못한다. 보고가 들어갔어. 뭐야? 아, 고마워. 이런 호재가 왜 호재냐? 왜 why? 재장전이 터진다.
여기야, 여기.
사람이 도망가려고 있어, 자식이 말이야.
최고의 플레이야.
미쳤어?
여기가 네 마지막.
나 좀 도와줘. 여기야, 여기. 나 좀 도와줘. 여기야, 여기.
아, 곰장 왜 아무도 안 때려?
나 좀 도와줘. 방금 멋있었어.
박수라도 쳐줘야겠지.
에?
그래, 메이들러니.
죽었어.
날 너무 원망 말라.
숨통을 끊.
아이, 제대로 된 걸 내놔. 다음엔 이런 일 없어.
바로 날카로운 스팅어. 그냥 바로 메자이 스택 정립.
최고의 플레이야.
여기가 나쁘지 않다.
그만 밀어. 뭐 하는 거야?
여기야, 여기. 나 좀 도와줘.
바로 그냥 모래먼지 다 마셔버리기. 모래먼지, 모래먼지 뭐. 이게 론붕이? 론붕에 또 버프돼서 짱구거든요.
여기야, 여기.
날 너무 원망 말라.
덕분에 살았다.
날카로운 스팅어. 매서운 스팅 그거 없나?
손상이 우려됩니다. 손상이 우려됩니다.
나 가는 중.
먹고 이거. 야, 뭐하네 이 새끼? 임마 뭐야? 도망을 가려고 있어. 뭐임 이거? 에?
이대로 우승까지.
뭐하세요? 아니 이거 저 손 웃긴 짬뽕 아니야?
다음엔 이런 일 없어. 날 너무
그럼 누가 먹었어?
괜찮은 판단이었어.
말라.
초록 고철에 불과해.
나 먹었어, 내가 먹었어. 동탄 치매 노인 먹었다고 뒤져 씹냐나. 해리 도망을 가려고 있어. 그걸 추적하는 스팅어. 그지 같아. 아, 이거 언제 풀려. 캐리. 파로시는 지금 무덤에서 행복해하고 있다고.
여기가 나쁘지 않고.
아니, 로라스 웃기는 짬뽕인 게 레벨을 봐. 나 64고 넌 36이야. 길이 바뀌겠냐고. 왜 날. 이 로라스 그냥 순 억까놈이었네. 미쳤어? 나 롬봉이야. 미쳤어? 어머, 아예. 그지 같아. 아, 이러지 마. 진짜 지랄 너.
아이, 제대로 된 걸 내놔.
아, 허리사스 자식아.
다음엔 이런 일 없어.
가보자, 가보자. 호재다, 호재.
기회를 놓치지 마.
축제다, 축제. 바로 그냥 앞무빙 해버리기. 아니, 이거 진짜 웃기는 짬뽕 아니야. 이거 왜 찍어?
지금 끝내버려야 해.
아, 근데 레벨을 봐. 내가 죽겠냐고. 라고 하면서 혼자만 사는 저 개쌍인 잡으러 가기. 맛있어? 아, 물어보자. 맛있어? 아니, 이게 뭐 하는 거야? 이거 웃긴 짬뽕 아니야. 미쳤어? 미쳤냐고. 혼자만 살라고 있어.
여기가 네 마지막이야.
뭐야 이게. 내가 제일 싫어하는 행동을 했어 그냥. 나 막 저렇게 막 혼자만 살라는 이기적인 사람들 존나 싫어하거든요. 이 사람이 말이에요. 막 저렇게 치사하게 혼자만 살라고. 아, 잠깐만.
레이치.
론 골랐으면 이걸 해야지. <laughs>
지금 날 못 죽이면
이거 안 할 거면 론 왜 함?
내가 설계했으니 당연하지.
캐리.